바람이 불어도 또 비가 내려도
꼭 불난 게 아닙니다. 저 사이렌 소리는 불난 게 아닙니다.
아픔이 몰려와서 날 끝까지 힘들게 해도 달릴 거야. 저 산을 넘어서 바다를 건너서 저 하늘 끝까지 이 세상 끝까지 빛이 보일 때까지 희망이 보일 때까지 눈물이 마를 때까지 그렇게 달릴 거야. 아무리 지쳐도 아무리 슬퍼도 파도가 밀려
이거는 걸어가야 되니까. 예, 예.
아니 무등산 같이 좀 막걸리를 한 병 갖고 와서 여기서 한 잔
<laughs> 맞아요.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 생각 못했네. 아, 대장님 차에다가 <laughs> 막걸리 하나.
정말로 다 온 겁니까?
정상입니다.
이야, 믿으시지 않네. 더 이상 올라갈 길이 없습니다.
예?
별이 많네. 어? 참외 누가 사왔어?
이거 누가 사온 거야? 누가 사왔는데 맛있는 거야 도대체?
진짜 맛있나?
응?
맛있다.
야, 참외 달다.
예.
진짜 다네. 사위가 사오셨다는데 사위가 한약을 줘서 그런가 다네.
어제 이거? <laughs> 맞아, 한약을 넣는 것 같아.
요새 한약 설탕 있어요. 자, 드세요.
야,
올해 참이 처음 먹어보는데 무지하게 다네.
야, 껍질째로 먹으니까 오히려 씹힌 맛이 낫네.
예.
옛날에는 이걸 금싸라기라고 했거든. 근데
껍질게 뭐 좋네.
라이딩 한번 하면요, 아무리 두꺼운 과일 껍질도 그냥 소화되더라고요.
진짜 아까 점심 맛있게 먹었어. 아.
아니 청계하고 똑같이. 아까 내가 형 드린 거고.
그때는 대학교 못 들어가서 아우성 치고 그러는 교장이 허가를 내줬잖아.
내 정량 한번
이거.
이게 8인분.
이야.
10인분이지 8인분이지. 그거 하나가 거의 먹고 남아.
근데 아까 뭐 봉지 몇 개가 났던데?
3개.
근데 하나가 몇 인분이야?
몰라요.
4인분이요, 4인분.
아, 그래요?
우와,
야, 그럼 3, 4, 10이네.
이걸 어떻게 처리 다 하지?
<laughs> 와, 대장님.
어?
칠순 잔치 할 때 3, 4, 10이네 그랬잖아요.
<laughs> 아니, 불이 센 게 아닌데, 그게. 중국집 가보니까 뭐 불이 막 확 올라오던 그래 음식이 되잖아.
아, 그 전문가고요.
<laughs>
<laughs> 우리는 <laughs> 비전문가라 일단 고기가 타면 안 돼요.
우와, 뭐 될 것 같네.
아, 진짜.
작품 나오네.
예.
예, 예.
이 고기는 또 가위 맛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하면서 이걸로 먹는데 완전히 술이
나는 그냥
나도 그냥 먹어.
그래서 나만 먹고 와서.
여기 담으면 참이슬이 안동 소주가 돼. 진짜.
아, 우리 경험을 해봤어요.
<laughs>
자, 저 사진 찍을 때 우리 브라보 한번 해.
예.
자, 오늘 정말 좋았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오늘 진짜.
영원의 영 만수 형님을 위하여, 만수 형님을 위하여.
야영!
나도!